지금 제가 의자에 앉고 있는 걸 보이십니까? 제가 광석을 조금 많이 캐왔어요. 곡괭이로. 곡괭이로 왜 광석을 파냐고요? 저는 엄청난 아이디어입니다. 저는 칠천 원으로 저걸 샀어요. 어쨌든 돌이야 이거? 아, 이거 돌이다. 딴 거 캐러 가야지. 잠깐만, 요거와 색깔 좀 특이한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. 잠깐만, 요거 요거 곡괭이로 철캐. 그래서 내가 들고 가야지. 헤헤. 좋은 아이디어. 조금만. 근데 지금 안 좋은 게 좀 멀리 나왔는데 잠깐만 좀 뒤로 가자. 뒤로 간 다음에 돌려서 지금 네 개 꽉 차 있는 잠깐만 지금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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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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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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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 됐다. 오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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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어우, 몇 달 만에요. 아, 잠깐만! 오, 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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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다. 어쨌든 이걸 왜 제가 포기하지 않냐면요. 아까 들어왔어요. 뭐 계단, 마법의 계단실이 있나고 아니죠? 지금 쉬지 않고 할 수 있게 됐네. 쉬지 않고 할 수 있게 됐어요. 지금 네 개 꽉 차는 거 보이십니까? 꽉 채우기가 쉽지가 않아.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나와가지고 여기 버리고 한 개 버리고 그 다음에 친구가 한 것도 버려. 여기다가 여기 친구가 한 것도 버려주고 브론즈로 어, 시동 걸고 됐다. 시동을 왜 어떻게 걸냐면요, 그냥 움직이면만 하면 돼요. 지금, 지금 뒤로 가야 돼. 됐어. 도착하고 네 개가 들려집니다. 잠깐만, 나 꼈어. 됐다, 됐어. 아, 잠깐만. 이거 드라이브에 앉고. 잠깐만. 오, 지금 몇 개가 들려지는 게 상황에 지금 엄청 어려워. 와, 조금 많이 만들어서 헉, 바쁘다, 바빠. 바쁘다, 바빠. 바쁘다. 엄청나게 침대를 쓰는 밖에 없죠. 여기는 지게차다. 지게차는 탈 수 없습니다. 더 캐와야 되나? 좀 모자른가? 설마 내 이러다 악몽 꿈에, 아! 브론즈가 아직 안 구워졌잖아? 저를 다시 녹여요. 에이, 이게 뭐야? 아직 녹이지 않잖았잖아. 다시 넣어주세요. 어? 설마 안 들려져! 잠깐만! 걸렸나? 어디 걸린 것 같은데? 됐다. 철아, 안녕. 아, 큰일 날 뻔했네. 어우, 철이, 어우, 고장날 뻔했네. 어우, 철 고장날 뻔했네. 어우, 좀 더 캐야겠다. 다섯 개 좀 더 캐야겠다. 지금 지게차가 안 오기 때문에 제가 지게차로, 어, 지게차 이미 있네.
집게차 좀 더 캐와야 되네. 더 캐와야 되잖아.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. 다섯 개 더 캐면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여기 이거 제 차. 이거 제 차예요. 친구야, 잠깐만, 이거 내 차야. 이거 내 차야. 친구야, 이거 내 차야. 오, 됐다. 어, 친구랑 같이 가야 되네. 일단은 됐다. 지금 오, 잠깐만. 오, 좀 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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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지금은 다섯 개 캐고 있는 아이템들인데 친구랑 같이 자동차를 아니지 광석을 캐러 가요. 트럭을 이용해서. 에이, 왜 나랑 친구랑 같이 해야 될까? 어, 혼자 가고 싶지만 속도가 이제 느려졌어. 잠깐만, 멈춘 거 아니지? 멈춘 거 아니지? 잠깐만, 이거 멈춘 거 아니지? 잠깐만, 이거 멈춘 거 아니지? 그러면 렉 걸리는 거 아니지? 빵, 빵빵, 속도. 엄청난 속도. 뭐야, 여기 씨앗꽃 갑자기, 벌써부터 갑자기 여기 있잖아? 그냥 캐로, 브론즈. 아, 네. 내 자리. 친구야, 거기 내 자리야. 비켜. 브론즈. 저 친구 철도 넣어주고, 잠깐만, 차에 저 친구 안 내려줘서 분리해버렸네. 진저브레드맨 같은데? 진저브레드맨? 아니야? 이 정도면 됐어. 다섯, 네 개 정도면 됐어. 근데 안 좋은 게 아니야. 좋은 거를 어쨌든 밖으로 빠져나왔고, 다음에 어우 지금은 밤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 어우 밖이 너무 깜깜해졌어. 밤이라 돼서 어우 트름이 나와서 죄송합니다. 어쨌든 광석을 캤고요. 그리고 그 걸린, 잠깐만, 나 지금 광석 캐러 가는 거 아니에요. 아, 아, 저 친구 자동차야. 뭐 자동차 타니고 있어. 아니, 자동차 타고 있어. 가격을 실러 가면 그 가격 상태가 더 안 좋을 거 아니야, 맞아. 가격 상태가 더 안 좋아질 수 있어. 제가 다섯 개는 캐지 않을게요. 다섯 개가 나온, 어, 상대방이 와서 지금 요거는 자꾸 누르고 있을게요. 으, 에, 됐다. 으, 요거는 왜 꼈어? 잠깐만. 다시. 됐다. 아, 잠깐만, 나 꼈다. 아, 또 꼈어. 아, 진짜. 아, 나 나가고 싶다고. 됐다. 화낸 거 아니에요. 오, 꾹, 나 굽고 있어. 구워지고 있어. 구워지고 있는지. 어, 아, 아. 어우, 아, 이거 망한 것 같은데. 좀 많이 캐고 한, 좀 많이 캐야 되는데, 아하, 이거. 아쉽네요. <laughs> 다른 친구의 차에 태워졌어. 친구야, 이거 안 싫니? 친구야, 이거 안 싫니? 됐다.
친구야, 이거 실라고! 됐다! 나 좀 데려다줘! 데려다주라고! 뭐, 두고 가버렸잖아. 으. 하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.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재밌었습니다. 여러분들은 광산, 아니, 이 게임은 광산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인데 재밌었네요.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.